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아, 제가 오늘 이천십팔 년 구월 삼일에 아, 칠백육십이 번 도전곡으로 전승희 가수 한방의 브루스, 이 노래 잘 몰랐는데 들어봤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의 많은 남자 가수들 아, 상당히 예, 가창 실력이 매우 미흡한 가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공중파에 나오는 가수들도 노래 제대로 부르는 가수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특히나 고음에서는 고음 아예 음도 못 올라가고 고음을 그냥 꺾거나 그냥 평탄하게 읽는 것도 아니고 노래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노래하는데 참 어, 상당히 좀 더 노력을 많이 하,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참 이름 있는 가수가 되려면 노래를 잘해야 됩니다. 이름도 노래도 못하면서 나 이름이 있다고 유명 가수라고 해가지고 개런티 많이 받는 건 문제가 있습니다. 어쨌든 아, 전승희 가수, 제가 이 노래 상당히 고음도 많이 있는데 원조 가수 전승희 가수 조금 더 노력해 주시면 좋겠고, 제가 한방의 브루스 악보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옛날에 나를 말한다면 나도 한때는 잘 나갔다. 그게 너였다. 아니 그게 나였다. 한때 나를 장담 마라. 가진 것 없어도 시시한 건 죽기보다 싫었다. 언제나 청춘이다. 사나이의 가슴은 오늘도 가슴 속에 한 잔 술로 길을 만든다. 오늘 밤은 내가 쏜다. 더 멋진 내일을 그리며 사나이의 인생길은 한방의 브루스. 옛날에 나를 말한다면 나도 한때는 잘 나갔다. 그게 너였다. 아니 그게 나였다. 한때 나를 장담 마라. 가진 것 없어도 시시한 건 죽기보다 싫었다. 언제나 청춘이다. 사나이의 가슴을 오늘도 가슴 속에 한 잔 술로 길을 만든다. 오늘 밤은 내가 쏜다. 더 멋진 내일을 그리며 사나이의 인생길이 한방의 브루스. 오늘 밤은 내가 쏜다. 더 멋진 내일을 그리며 사나이의 인생길이 한방의 브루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대한민국의 많은 남자 가수 또 유명 가수들도 여자 가수들 참 고음이 형편없는데 고음이 안 되는 이유는 노래를 목으로만 해서 그렇습니다. 고음이라는 건 배에서 공기를 뭐 여러 가지 그 제가 강의하려면 많은 음, 음, 기법이 있죠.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공기는 악을 써서 부르는 게 아니라 높은 악을 쓰는 게 아니라 밑에 있는 고음을 아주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쭉 뽑아서 올려가지고 뱉어내는 것이 고음입니다. 그러면 압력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그 뱃속에 있는 압력을 뿜어냈으면 높이 올라가잖아요. 마치 펌프질을 세게 하면 압력이 세가지고 바퀴에 바람이 들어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자기 배 안에 있는 공기를 뿜어가지고 입으로 뿜어가지고 대기 속으로 압을 높여주는 것이 바로 고음인 것이지 악을 쓰는 것이 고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가수분들 이 고음 훈련을 하지 못하면 그건 가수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책을 읽는다면 그건 가수가 아닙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아, 더욱더 훌륭한 가수가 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